자, 흐하, 오늘 알려드릴 거는 우마무스메 프리티더비 국내 서버 출시했죠. 리세마라 하고 계실 텐데 30연차밖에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게 재화를 끌어모으면, 끌어모으는 것도 아니야. 간단합니다. 버튼 하나만 누르면 40연차까지 가능합니다. 들어가면, 아, 이거 또 오류. 이것도 익숙하시죠? 오류, 오류 너무 자주 뜨더라고. 광클 해주고요. 스킵한다. 그 다음에 이름 은호 치고 등록한다. 오케이. 카카오 공지, 아니 이거 ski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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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튼 여기를 광클 해주면 되고요. 카카오 공지 뜨죠? 카카오 공지 뜰 때 빨간 동그라미 이 부분을 광클하면 되더라고. 없어졌죠? 여기 광고 배너 세 번째 거 박신의 고민 상담 이거 딱 눌러주면 이 창 뜨거든요. 볼 필요도 없고 꼽혀 누릅니다. 그러면 한정 미션 여기에서 메인에 일괄 수령 누른 순간 240 나오거든요. 저 버튼 하나 누르면 100주열을 줘요. 그리고 일괄 수령 딱 하면은 6000씩 40연차를 할 수 있는 몸이 되셨습니다. 한번 10연차 띵 스킵 안 떴죠? 10연차 띵 안 떴죠? 10연차 띵 안 떴죠? 저주 계정입니다. 이거는 또 리세마를 해야겠죠. 자, 이제 마무리. 여러분들도 40연차를 하면서 리세마라를 할 수 있는 방법, 아주 간단한 방법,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은 몰랐던 신기한 방법이었죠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저는 리세마라를 계속 해보겠습니다. 흐바.